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둘째 주 UBS NEWS 진행을 맡게 된 박자강입니다. 학우 여러분은 중앙도서관 지하 열람실에 위치한 낙동강 천리도를 알고 계신가요? 자세한 소식 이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앙도서관 지하 열람실에 걸려있는 이십사 미터 길이의 그림. 많은 학우들이 공부를 하느라 그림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보관 상태가 좋지 않아 그저 수묵화 중 하나로 생각되었지만 사실 역사적 가치가 있는 낙동강 천리도로 밝혀졌습니다. 낙동강 천리도는 천구백칠십 년 당대 최고의 동양화가, 시인, 서예가가 모여 합작해 그린 그림으로 영남대 개교 삼 주년을 맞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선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뒤에 그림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그게 천리도인지는 잘 몰랐습니다. 중요한 그림이 열람실에 있는 건 조금 방치되는 기분이기도 하고 다른 곳에 또 제대로 전시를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은가 싶습니다.
저희 보도부는 낙동강 천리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담당자를 만나보았습니다.
어, 낙동강 발원지에서부터 저 부산의 어, 낙동강 하구까지 그 전경을 다 그리는 그런 임경갑 어, 화백님의 그림에다가 낙동강이란 글을 이은상 선생님이 지으시고 나라의 국필을 할 수 있는 김충현 선생님이 쓰신 겁니다. 그 분야에서 일인자들끼리 모여서 가지고 하나의 공동된 작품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그게 이제 상당히 문화적 가치가 높은 것이 아니냐. 지금 이 그림의 가치성을 우리가 재조명을 해서 어, 원본은 지금 새로 약간 보수 복원을 할 예정이고, 이, 그 원본을 다시 어, 영인본을 만들어 가지고 동일한 실물 크기를 천마아트센터 그 벽면에 위에 입구에 있는 그 넓은 벽면에 그렇게 설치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무구한 역사적 자료가 곳곳에 위치해 있는 영남대학교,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상 UBS NEWS 이현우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둘째 주 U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